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날, 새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기쁨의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작, 새 언약 속에서, 새로운 시작, 새 언약 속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이제 노아의 이야기의 대망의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 하나님의 심판, 구원, 그리고 언약하심에 대한 값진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함께 은혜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창세기 서두에 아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아담의 이야기는 온 인류를 대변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노아의 이야기는 온 교회와 성도를 대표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담이요, 어떻게 하나님과 분리되었는지, 그리고 인류가 어떻게 불안 가운데 죄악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지를 말하는 것이라면, 노아는 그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성도를 택하시고 구원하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부터 구 장까지 이 노아의 이야기 네 장을 반복하여 읽으시면 성경 전체의 내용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창조, 타락, 심판, 구원, 재창조라는 이 구속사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아라는 이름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 무슨 뜻일까요? 노아, 위로, 안위, 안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노아를 묵상하면, 이 이름을 묵상하면 떠오르는 성경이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일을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위로요 평안입니다. 심판과 재앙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함께 이 오늘 읽은 창세기 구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구원하심 가운데 그 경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지 함께 영적인 교훈을 찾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째, 약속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아와 자녀를 구한 건 그들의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열심히 배를 만들었지요. 하지만 그들을 정작 구한 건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 약속에 대한 신뢰, 아버지를 향한 믿음이 그들의 귀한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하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사랑인지 모릅니다. 왜냐? 대개 약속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킬 만한 신용과 담보가 있는 사람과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만한 능력이 없고 자격이 없는 사람은 일단 그 대상에서 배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는 거래를 위해서 많은 서류를 요구하지요. 상환 능력, 배경, 담보를 철저히 조사합니다. 이는 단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첨부해야 되는 서류의 양도 늘어납니다. 한마디로 실패할 줄 알고 계약하는 바보가 없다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보다 뛰어나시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약속하십니다. 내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속속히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계약을 체결하십니다. 분명 당신께서 상처받으실 것을 알고도 희망찬 얼굴로 기대를 걸며 다가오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까? 영화로도 만들어진 테드 창의 내 인생의 이야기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주 극찬을 받은 에스에프 소설입니다. 여기에 이 약속하시는 하나님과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그게 좀 전개가 복잡한 소설이어서 내용 자체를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간략히 말씀드리면 오늘 약속하시는 하나님과 같은 내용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미래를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겠는가라는 내용이지요. 예정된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미래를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같은 이를 만나 사랑하고 같은 자녀를 낳고 슬픔 중에서 그 자녀를 먼저 떠나보내야 할 것을 당신이 이미 알고 있다면 그럼에도 그와 같은 결정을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소설은 던집니다. 물론 주인공은 그럼에도 같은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묻지요. 미래를 아는 것과 자유의지는 양립할 수 있는가라고 질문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미래를 아는 것과 오늘의 자유의지는 함께 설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견된 미래의 실패를 알고도 오늘 같은 결정을 할 수 있는가라는 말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면요, 우리도 실패할 것을 알고도 사랑합니다. 언젠가 이별할 것을 알고도, 영원히 함께 할 수 없을 것을 알고도 내 전부를 허락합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조금 어려우실까 봐 어제 제 아이에게 똑같이 한번 해줬어요. 너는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날개를 달고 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새로운 가정을 꾸리려 날아갈 거야. 그런데 아버지는 그것을 알고도 너한테 전부를 줘야 되냐? 그 결말을 아는데 아빠가 그렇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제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에이, 아빠가 언제 전부를 줬어? 나한테 언제 전부를 줬는데. 그래서 제가 발끈해서 말했습니다. 아니, 나한테 안 쓰고 너랑 내 동생들한테만 쓰잖아. 아빠가 그러고 있잖아 지금. 그게 전부를 주는 거지. 왜 아빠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도대체 왜? 그랬더니 이 아이가 말합니다. 당연히 그래야지. 날 사랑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니까. 이게 정답이잖아요. 사랑하니까. 우리 인생에 어떤 이유가 필요할까요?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뭡니까? 다른 말로 하면 바보가 되는 거예요. 바보가 되는. 소명을 쓴 오스기니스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자는 그리스도를 위한 바보가 되도록 부름을 받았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바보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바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닮아 어찌 보면 바보가 되는 것, 우리의 소명일 수 있습니다. 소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목적지가 어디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응하는 경로를 고르지요. 하지만 확신할 수 없습니다. 지금 환희의 극치 가운데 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고통의 극치 가운데 향하고 있는 것인지. 그렇습니다. 허무한 인생이 목적지라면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결말이 빤히 정해져 있는데 결국에는 먼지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절망적인 것이 우리의 운명이라면 인생이란 시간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약속이 위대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사랑은 어제의 상처를 넘어서 내일의 예견된 실패를 넘어서 그것을 용납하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문장이 어딘가 익숙해 보이지 않으십니까? 많이 보신 구절 아니에요? 일 절과 이 절? 이 일 절과 이 절은요, 정확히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아담을 향한 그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에요. 그 대상만 바꿨지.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무슨 의미일까요? 같은 수고를 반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지루한 사랑을 반복하시는 하나님. 상처받을 것을 알고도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연약한 인생에 소망이 있는 이유는 영원한 의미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 이 약속으로 충만한 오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사랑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단순히 활자가 아니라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겨서 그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로 약속의 증거를 바라보라입니다. 여러분, 약속에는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담보가 있어야 되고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그에 상응하는 뚜렷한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무지개입니다. 자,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너희와 함께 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아멘. 영원한 증거를 주시는 거예요. 무지개. 그렇다면 왜 무지개를 주셨을까요? 왜 무지개를 증거로 세우셨을까? 무지개는요, 죄송합니다, 히브리어로 케세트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활.
활이란 뜻입니다. 정말 그렇게 생겼잖아요. 이 산에 걸린 이 무지개를 보면요, 활처럼 둥글게 생겼습니다. 중요한 건 이 무지개의 방향입니다. 어디를 향하고 있지요? 저 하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런 뜻이 아닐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유추합니다. 너희가 내가 한 이 언약을 신뢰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가라. 묵묵히 이 약속이 이루어질 줄 믿고 순종으로 나아가라. 그럼에도 내게 심판이 있고 내가 너를 저주하고 파멸시킨다면 이 활로 나를 쏴라. 어떤 약속일까요? 생명을 건 약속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든 깨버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약속이 아닙니다. 파기하면 내 전부를, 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전부를 건 약속인 줄 믿습니다. 이는 창세기 구 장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이사야 사십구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구 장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말씀이 있죠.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내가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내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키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아멘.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모든 것을 걸고 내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증거를 하나 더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확실한 사랑의 증거, 약속의 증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생각해 보시면 저 십자가는 내가 심판받아야 할 자리입니다. 내가 치러야 할 대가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시고 생명의 길을 허락하셨습니다. 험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에게 심판을 면하고 생명을 얻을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 무지개가 그러했던 것처럼 기독교 신앙은 십자가라는 뚜렷한 증거를 바라보며 따라가는 거예요. 자, 십육 절 말씀 읽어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저 무지개를 바라보면서 심판을 면케하신 하나님, 다시는 물로 심판하시지 않으시겠다는 그 약속을 모든 생물들이 기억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저 십자가를 볼 때에 나 대신 심판을 당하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 저 영원한 증거를 바라보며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영원한 언약의 피에 참여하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입니다. 이 무지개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시는 것이 있거든요. 오늘 말씀 사 절 보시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피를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피는 생명이라 하십니다. 또한 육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왜 피를 언급하셨을까? 여러분, 이 피를 흘린다라는 행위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에서 피를 흘리는 건 무엇입니까? 대개 번제를 드릴 때, 화목제를 드릴 때 동물을 잡아서 그 피를 제단에 뿌립니다. 제사장이 그렇게 하죠. 왜요? 이 피는 나를 대신하여 죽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는요, 제사에 꼭 필요한 생명이자 아주 신성한 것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피를 먹는 행위는요, 제사장 민족으로서 지양해야 하는 거룩한 습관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적용해야 할까요? 사실 우리도 피를 의지하여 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노아가 동물의 피를 의지하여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갔듯이 우리도 피의 제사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어떤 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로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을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단번에 하나님과 손통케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가 친밀하게 하나님과 연락할 수 있는 이유, 우리 주님의 피 때문입니다. 이 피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 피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또 이야기합니다. 바로 뒤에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무슨 말일까요? 보혈을 흘리셨다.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같은 거예요. 노아가 제사로 피에 대한 명령과 새로운 언약 가운데로 나아갔듯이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희생제사와 보혈과 새 언약에 대한 약속을 받는 거예요. 누가요? 우리가. 이루시는 하나님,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또한 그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님과 오늘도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성령님이 내 인생길에 동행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확실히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보혈의 공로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 주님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약속하시고 다가오시는 예수님과 함께 뜨거운 동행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